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경매로 나온 상가 임장을 해보았는데요. 여기를 임장한 이유는 일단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내려갔으나 낙찰이 되지 못한 곳입니다. 왜 이렇게 내려갔을까가 첫 번째 이유고요. 또 지인께서 퇴직 이후에 온오프라인 겸용으로 하는 작은 일 층 상가를 가지고 싶다고 하셔서 한번 찾아가 보았습니다. 이공일구 타경 팔구사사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. 일산 동구 장항동 팔육구 번지. 여기서 물건번호 일 번은 사 차 매각기일에 감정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에 낙찰이 된 상태이고요. 주차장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고 널널했습니다. 어, 요즘 코로나로 외출을 안 해서 그런 건지 모르지만 토요일 오후쯤이었는데 주차 공간이 충분했습니다. 지하층에서 연결되는 상가 쪽에 웨딩홀이 있는 듯 했고요. 일 층 바깥에서 보는 건물 외관이 오피스텔 건물이라 아주 외관은 훌륭했습니다. 상가가 요즘 코로나로 시기적인 영향인지 그닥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은 듯 했고요. 공실도 좀 있었습니다. 지금 보러 가는 상가도 배달 위주로 하는 업체가 임차한 듯한데요. 안쪽을 들여다볼 수가 없어서 영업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여기가 지도로 보면 일산 호수공원 건너편이고요. 옆에 엠비씨 일산 드림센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정발산역과 마두역을 이용하고요. 라페스타 문화거리, 웨스턴돔 등 큰 상권이 있어서 위치는 좋아 보이는데 여기 상권과 유동인구 연결이 잘 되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. 법원 임차인 조사에 의하면 보증금 오백에 사십오만 원으로 되어 있고요. 아마도 낙찰을 물건번호 일 번과 같은 삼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받거나 좀 더 낮게 받을 수 있다면 월세보다 조금 낮은 이자를 내고 상가를 소유하면서 사업을 좀 편한 마음으로 할 수 있다는 목적은 달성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나 지금 상가가 주변에 공실이 좀 있어서 퇴직 전까지 임대를 하셔야 되는데 그 문제에 좀 자신이 없다고 하셔서 일단 요번 입찰은 패스하기로 했습니다.
상가가 어떤 분에게 낙찰이 되어 어떻게 잘 활용될지 나중에, 나중에 다시 한번 들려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